현실은 꿈이다. 현실은 무의식에 억눌려 있는 감정들이 표현되는 꿈이다. 나는 무한한 근원의 마음속에 들어있다. 나는 무한한 근원의 마음속에 들어있다. 원래 내 마음은 무한하다. 원래 내 마음은 무한하다. 내 인생 영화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이 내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 인생 연기를 하는 나인 것이다. 우주는 빛과 생각으로 만들어져 있다. 우주는 빛과 생각으로 만들어져 있다. 우주는 빛과 생각으로 만들어져 있다. 저는 몇 개월 동안 아무리 노력해도 거울 명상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다 이틀간 거울 명상을 한 후 갑자기 짜증이 나고 의욕도 없는 부정적 에너지가 터져 나오더군요. 그러다 어제 다시 평온해졌어요. 오늘 다시 거울 명상을 하는데 완전히 이해가 되면서 순간 환희의 눈물이 나네요. 내 안에 부정성을 털어놓으니 짝이 되는 긍정성도 붙잡으려 들지 않게 되면서 머릿속이 텅 빈 무한한 공간이 되고 완전히 다른 시야가 펼쳐지네요. 내 안에 부정성을 털어놓으니 짝이 되는 긍정성도 붙잡으려 들지 않게 되면서 머릿속이 텅 빈 무한한 공간이 되고 완전히 다른 시야가 펼쳐지네요. 다른 시공간 속에 들어간 느낌. 세상의 잣대로 흑백 논리에 갇혀 사는 게 아니라 제 머릿속이 무한한 공간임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흥분을 감출 수가 없어요. 마치 이 느낌은 너무나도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네요. 얼마나 감사한지요. 세상은 존재 자체로 아름답다는 그 말이 이제야 이해됩니다. 제가 감히 깨닫게 되다니 너무 기쁘네요.
그동안 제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생각과 감정을 억압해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생각과 감정을 억압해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내 몸은 진짜 나가 아니다. 내 몸은 진짜 나가 아니다. 내가 대략 백 년간 사용하다 돌려주는 내 마음속의 환영이다. 움직이는 모든 것들은 움직이면서 흘러가는 에너지의 물결이다. 내가 관찰자의 텅 빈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사라진다. 모든 일이 내 마음속에서 일어난다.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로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나는 점점 관찰자의 마음과 하나가 돼 간다. 거울 명상의 효과는 내가 얼마나 깊이 내 몸을 벗어나 관찰자의 텅 빈 마음과 하나가 되느냐에 달려있다. 거울 명상의 효과는 내가 얼마나 깊이 내 몸을 벗어나 관찰자의 텅 빈 마음과 하나가 되느냐에 달려있다. 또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가 관건이다. 거울 앞에서 내 몸이 들어있는 삼 차원 공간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 자체만으로 억눌린 감정들은 텅 빈 공간에 붕 떠버린다. 무한대 주파수의 근원의 빛 속으로 사라지기 시작한다. 이렇게 조금씩 정화될수록 점점 쉬워진다. 불의의 사고로 몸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가 살아난 임사체험자들의 증언을 들어보라. 몸을 벗어나면 불가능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내 몸을 벗어나 관찰자의 눈으로 바라볼수록 나는 근원의 사랑과 하나가 된다. 내 몸, 내 가족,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 내 눈앞에서 펼쳐지는 현실 전체, 우주 전체가 근원의 사랑 속에서 펼쳐지는 환영이다. 내가 근원의 사랑과 하나가 될수록 그 속에서 태어난 모든 환영은 그 속으로 돌아가기 마련이다.
몸에 상처가 생겼을 때 상처를 숨겨놓고 부지런히 겉에만 약을 바른다면 상처가 나을까? 상처가 아물기 위해선 상처를 드러내야만 한다. 물론 상처를 들춰낼 땐 아프다. 하지만 아프다고 상처를 덮어둔다면 상처는 점점 더 커지고 나중엔 감당할 수 없는 큰 아픔이 찾아오게 된다. 상처는 드러내야만 치유된다. 마음의 상처도 똑같다. 무의식 깊숙한 곳에 억눌려 있는 상처를 덮어버린 채 나를 위로하고 긍정하고 나에게 채찍질을 계속한다면 상처는 어떻게 될까? 곪아버린다. 상처가 너무 곪아버리면 상처 부위를 도려내야 한다. 몸의 일부를 잃게 된다. 큰 병으로 악화될 수도 있다. 사연자가 착한 나로만 살아온 건 왜인가? 엄마한테 사랑받기 위해서다. 오빠만 밀어주는 엄마가 원망스럽고 미웠지만 그 감정들을 엄마한테 털어놓으면 엄마한테 더욱 사랑받지 못할까봐 너무나 두려웠던 것이다. 엄마를 원망하고 미워하는 나쁜 나를 인정해줬더라면 삶은 그렇게 고달프게 펼쳐지지 않았을 것이다. 원망하고 미워하는 나쁜 나를 자꾸만 짓눌러 버리니 나쁜 나가 괴물이 돼버렸다. 거울 명상을 할 때 무의식이 열리면서 내 얼굴에 괴물이 보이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니다. 괴물이 된 나쁜 나는 인격화된 사람 속의 사람이다. 무의식 속에 억눌려 있는 나쁜 나가 내 현실을 창조한다. 그래서 원망과 미움이 올라오도록 하는 현실을 점점 더 많이 꾸며낸다. 엄마는 네 차례나 입원을 하고 실직한 나는 병간호를 도맡아 해야 하고 아이들과 씨름해야 하는 원망스러운 현실이 눈앞에 끊임없이 펼쳐진다. 이 원망스러운 현실은 누가 창조한 것인가? 바로 내가 창조한 것이다. 내가 착한 나를 붙들고 있으니 짝이 되는 나쁜 나가 이래도 나 인정해주지 않을래? 라고 소리치며 나쁜 현실을 자꾸만 꾸며내고 있는 것이다. 내 눈앞의 현실이 너무나 고달프게 펼쳐진다면, 내 눈앞의 현실이 너무나 고달프게 펼쳐진다면 내가 나를 고달프게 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남한테 사랑을 받으며 살 수도 못 받으며 살 수도 있다. 짝이 되는 이 두 생각을 다 받아들이면 두려움이 사라진다. 텅 빈 마음이 된다. 텅 빈 마음이 되면 나 자신이 바로 근원의 사랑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알게 된다. 현실은 내가 억눌러 놓은 아픈 감정들을 치유하기 위해 나 자신이 설계한 홀로그램 영화다. 현실을 살아가면서 어떤 아픔이 올라오는지 늘 마음속을 들여다보아야 한다. 내 아픔을 인정하는 것이 곧 나를 치유하고 가족의 아픔도 함께 치유하는 길이다. 모든 에너지의 물결은 내가 가로막지만 않으면 흘러간다. 모든 에너지의 물결은 내가 가로막지만 않으면 흘러간다. 따라서 아무리 끔찍한 감정이라도 내 잣대로 평가하지 말고 그대로 인식해 줘야 한다. 그래야 억눌렸던 감정의 물결이 가로막는 생각의 에너지의 물결과 서로 얽히지 않고, 그래야 억눌렸던 감정의 물결이 가로막는 생각의 에너지의 물결과 서로 얽히지 않고 자유로이 흘러가 사라진다. 조언하신 대로 거울 명상을 한 달 넘게 계속했더니 점점 편안해지고 있어요. 예전엔 고객이 뚜렷한 이유 없이 화를 내면 가슴이 덜렁거리며 요동쳤는데 지금은 달라요. 예전 같으면 고객을 진정시키려고 변명이나 위로의 말에 급급했을 텐데 이젠 아무 말 없이 저 사람이 짜증이 났구나 하면서 고객을 편안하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럼 고객은 화낸 일이 부끄러운 듯 머쓱해서 가버리곤 해요. 얼마 전엔 화내고 돌아갔던 고객이 재방문해서 일이 잘 풀리기도 했습니다. 난 너무 기뻤어요. 와, 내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구나. 내 감정이 공명하는지 안 하는지 관찰할 수 있게 되니 마음이 평온해지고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거울 명상을 통해 내 감정이 정화되면 나는 관찰자가 된다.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순화된 감정들이 내 마음속에서 오르내리는 걸 편안하게 관찰할 수 있게 된다. 상대가 화를 낼 때 내 안에서 화가 공명에 올라오는지 지켜보다가 올라오면 그냥 인정해주면 흘러간다. 상대가 분출시키는 화에 내가 휘말려 들지 않는다.
그럼 내게 화를 내던 상대도 머쓱해진다. 내가 반응하지 않으면 상대는 자신의 화를 바라보게 되기 때문이다. 내가 반응하지 않으면 상대는 자신의 화를 바라보게 되기 때문이다.